입니다. 5시에 위치하고 있는 빨간색 테란 타짜클랜의 세 번째 주자 최창현 선수입니다. 일단 404위 프로토스전 0승 1패 최창현. 일단 맵은 네오제이드 중앙 집중형 힘싸움 맵. 스타팅은 11시, 1시, 5시, 7시, 가로 29초, 세로 27초, 대각 36초인 러시거리와 상대 전적은 47대 46으로, 아, 뭐 아니네. 아, 38대 30, 아, 뭐야, 잠깐, 뭐야 이거. 30대 30으로. 네, 일단 30대 30으로 일단은 무난한 맵입니다. 역캠으로 가십니까?
네?
아니, 역캠 간대요.
네.
야, 일단 테란 대 저그전 일단은 자막 위치 수정 아직 안 됐네요.
자, 일단 테란 대 저그전인데 이동환 선수가 전 경기랑 저저번 경기, 그러니까 오늘 2승을 전부 전략적인 카드를 꺼내면서 한 방에 끝내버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걸 보면서 최창현 선수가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대방의 전략적인 카드를 많이 의식을 할 거고, 그래서 째는 플레이보다는 상대방에게 빨리, 그러니까 상대방의 전략을 빨리 파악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안전한 플레이를 가기 위해서 서치를 좀 빨리 가면서 아무래도 최창현 선수가 이동환 선수의 플레이를 보면서 맞춰나가는 대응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과연 이번에도 저글링을 쓸지. 계속 지금 저글링을 잘 써주면서 경기를 두 번을 이겼거든요.
그렇습니다.
진짜 오늘의 이동환은 진짜 저글링 진짜 오지게 잘 씁니다. 테란전에도 저글링 잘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테란전에서도.
자, 그 점을 좀 많이 조심을 해야 될 텐데요. 그래도 웅진에서 전 연습생이었던 만큼 한번 이 Starcraft라는 것을 직업으로 삼을 정도로 열심히 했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추어 이동환의 강력한 한 방을 또 효율적으로 막아내면서 경기를 잡는 모습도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12 앞마당 저그 선택하면서 spawning 올리고 어차피 3 hatchery build와 one barrack 더블 선택할 것 같은 최창현 선수인데, 네오제이드가 역언덕 맵이기 때문에 뭐 9 오버풀이라든지 12풀을 잘 쓰거든요.
그렇습니다. 역언덕 맵이 아무래도 초반에 압박을 받았을 때 언덕이 아니라 역언덕을 끼면서 싸워야 된다는 점에서 공격을 좀 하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동환 선수가 전략적인 카드 꺼내지 않을까 싶었는데 일단은 12드론 앞마당 이후에 굉장히 안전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marine one marine 찍어주면서 이제 앞마당 command 땡기고 SCV는 찍어주면서, 그쵸. 일단 앞마당 command.
이번 경기는 다른 것보다 테란의 최창현 선수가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돼요. 상대방의 본진 그리고 larva에서 어떤 유닛이 튀어나오는지를 실시간으로 체크를 꼭 해줘야 되거든요. 제 SCV는 최대한 죽지 않고 살아남아주면서 정보를 계속해서 습득을 하고, 상대방의 전략적인 카드가 위험하다면은 스캔을 좀 빨리 달아서 꾸준히 상대방의 동향을 체크해주는 게 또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3hatchery 피면서 어차피 SCV는 말하듯이 오래 살리는 게 좋거든요. 한마디로 저그 대 프로토스전이면 뭐 그게 overlord고 SCV가 지금 어차피 저글링 찍더라도 일단 발업 안 돼가지고 더 살릴 수도 있거든요 지금.
그렇습니다. 발업이 될 때까지는 최대한 SCV가 죽으면 안 돼요. 이동환 선수의 장긴 저글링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부담감 안고 계속해서 미네랄 소모를 할 바에는 자신이 손을 조금 더 빠르게 놀려서 계속해서 SCV 저글링을 살릴 수 있거든요. 관리를 계속하면서 부지런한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일단 계속 돌립니다 지금. 계속 잘 돌리면서 언젠간 죽겠지만 끝까지 살려주면서 상대방이 뭐 히드라덴을 올려주든지 아니면 뭐 저글링 발업을 눌러주든지 아니면 뭐 저글링을 더 찍는지 이런 거 다 봐야 되기 때문에 끝까지 살려들면서 그렇죠. SCV 저글링 못 나가게끔.
지금 보시면 최창현 선수가 SCV 지금 굉장히 잘 돌리고 있습니다. 동선 낭비 없이 생존에 필요한 만큼만 이동하면서 hatchery 두 개에서 어떤 유닛이 나온지를 꾸준히 파악을 해주고 있거든요. 앞마당 쪽에는 sunken이 완성돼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지금 접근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자, SCV 체력 15 남았습니다. 세대 맞을 때까지 계속 살아남아서 상대방의 본진에 있는 정찰을 꾸준히 좀 해줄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죠. 일단 앞마당 sunken 봤기 때문에 그냥 일단 본진에서 계속 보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본진에서 죽어야 돼요. 한마디로 여기에서 무덤을 하나 차려야 되거든요. SCV는.
이러면서 최창현 선수 6마린으로 푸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정보전의 힘이에요. 상대방이 저글링을 전혀 찍어주지 않고 있다. 이 타이밍에서 내가 한번 압박을 줄 수 있는 각이 나왔다라고 생각해서 나왔었는데 일단 overlord에 체크가 된 걸 확인하고 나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일단 압박을 주는 이유는 뭐 sunken을 강요를 하는 거고, 아니 혹은 저글링을 더 찍게 강요한 것 같은데 최창현 선수는.
그렇죠. larva를 저글링으로 바꾸도록 압박을 해줄 필요가 있었는데 지금 전혀 압박받지 않은 상황에서 발업 완료가 됐기 때문에 이동환 선수가 또 보여줬다라는 거죠. 네가 마린으로 나오면 그대로 발업된 저글링으로 싸먹어 버리겠다.
그치.
아무래도 발업 타이밍을 보고 나서 뺀 것 같은데 지금 3가스 멀티 펼치러 가고 있죠.
그치.
이게 네네 말씀하세요.
굉장히 빨라요. 드론을 굉장히 빨리 빼는데 이동환 선수가 원래 뮤탈 띄운 다음에 3가스 멀티 가져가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동환은 굉장히 빨리 가져갑니다 지금.
자, 이게 테란 대 저그전의 중반전에서 핵심이 뭐냐면은 테란이 센터 주도권을 가져간다라는 전제하에 상대방의 3가스 멀티를 얼마나 방해를 해주면서 자신이 3탱크 one vessel 타이밍을 갖추는 시간을 당길 수가 있느냐의 싸움이에요. 테란 입장에서는. 근데 지금 3가스를 굉장히 빨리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드론을 배치한 상황에서 일단 뮤탈을 먼저 뽑아주는 모습이 나오네요.
그렇죠. 일단 저글링으로 일단 그래도 이동환 빌드는 체크 다 해줬습니다.
저그 입장에서 중요한 것, 이동환 선수 입장에서는 중요한 것은 최대한 적은 수의 뮤탈을 찍으면서 3가스 멀티를 안전하게 럴커로 보호하는 것, 그러면서 하이브 테크로 안전하게 넘어가는 것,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해요. 뮤탈 컨트롤에 이번 경기의 키포인트가 다 담겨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일단 마린 압박 한번 올라가는 최창현의 병력들 일단 압박 주면서 그냥 압박을 일단 줘야 되거든요. 상대방이 무엇을 하는지.
현재 3barracks이에요. 보통 중원 싸움에 더 힘을 주는 형태의 테란은 4barracks까지 올리는 경향이 많은데 3barracks이기 때문에 마린이 커트를 당할 때마다 추원이 아무래도 4barracks보다는 조금 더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뮤탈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지만 적게 찍으면서 잘 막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뮤탈 컨트롤도 중요하고 마린도 잃지 않는 선에서 센터를 계속해서 잡아줄 필요가 있어요.
어차피 이러면서 11시 멀티 피는 거 SCV를 다 보고 이제 마린들 계속 댄스 추면서 뮤탈 상대하는데 일단 마린 하나 두기 잡히고 뮤탈 하나.
자, 글쎄요. 지금 굉장히 컨트롤 좋거든요, 이동환 선수.
그렇죠. 최창현 선수는 이렇게 압박 주면서 그냥 빼주고 tech factory 타면서 마린 뽑고 뭐 한번 타이밍.
핵심이 뭐냐면은 저그 3가스 타이밍을 테란이 알고 있는데 중원을 나갈 생각을 못하고 있어요. 뮤탈이 할 일을 잘해주고 있다라는 증거거든요. 자, 이러면서 지금
일단 뮤탈리스크 본진 터렛.
이거는 지금 최창현 선수가 터렛이 깨지기 전에 마린이 미리 나왔으면 좋았겠는데, 그래도 일단은 지금 중원에서 물러서지 않으면서 뮤탈을 돌아오게끔 만들고 있어요. 테란은 본진에서 막는 게 아니라 뮤탈이 자신의 3가스 멀티를 지키러 오게끔 만들면서 뮤탈을 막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죠. 뮤탈 반응 잘해야 됩니다.
지금 컨트롤 굉장히 좋습니다. 이동환 선수가 얼핏 보기에는 참 교전을 잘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뮤탈을 14기를 찍었거든요, 지금. 그만큼 럴커가 보유가 되는 타이밍이 아무래도 9뮤탈이나 10뮤탈로 막은 것보다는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동환 선수 지금 보시면은 저글링 다수 지금 두 부대, 세 부대를 모으고 있거든요.
그쵸. 일단 한번 뮤탈과 지금 저글링을 한번 들어가 보겠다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지금.
아, 지금 좀 아쉬운 게 최창현 선수가 스캔을 많이 활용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정신이 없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스캔 러쉬를 위해서 저걸 모은다라고 보긴 좀 어렵고요. 3barracks니까.
그죠. 저글링 들어갑니다 지금. 근데 파이어맨 벙커 속으로 바로 하나 집어 넣어주면 되거든요.
자, 파이어벳이 일을 잘해줘야 돼요. 자,
자, 일단 메딕 파워. 와, 뮤탈리스크 지금 잘 잘랐어요 마린들. 하지만 뮤탈로 다 죽거든요 지금.
와, 벙커 리페어 개사기.
와, 또 뮤탈 그래도 끝까지 컨트롤하면서 일단 빼주고.
막혔어요. 지금 드론으로 됐어야 될 저글링이 다 소모가 되는데 테란이 막혔습니다. 큰 피해 없이. 이건 상당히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제 lurker 슬슬 나오기 때문에 3가스 먹어주면서 hive 클릭하고 추가적으로 다시 뭐 zergling hydra lurker 뽑고 일단은 defiler까지 가져야 되거든요. 근데 최창현은 bionic 병력에다가 탱크 뽑고 이제 vessel까지 뛰어야 되는데 너무 잘렸거든요, 진짜 병력이 테란도.
이동환 선수가 상대방의 marine을 많이 잡아준 건 맞아요. 근데 이동환 선수의 marine도 그러니까 최창현 선수의 marine medic도 줄이지 않고 이동환 선수도 저글링을 소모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가지고 있는 것, 차이가 꽤 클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미 리액션이 일어난 상황이랑은 저그가 센터의 주인이 아닙니다. 이제는 아무래도 테란이 이제 주도권을 가져갈 확률이 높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저 저글링 러쉬가 막히게 된 것은 꽤나 큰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일단 stop lurker입니다. 무조건 stop lurker에다가 근데 지금 병력이 테란도 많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3탱크까지 뽑아주면서 3탱크 러시 나갈 수도 있는 거고, 이동환은 hive 완성되면 defiler mound 땡기면서 바로 consume 개발하고, 나 아니면 zergling lurker로 한번 싸먹어도 되거든요. 그 전 타이밍에.
아, stop lurker 굉장히 유효했습니다. 자, 그래도 침착하게 lurker를 제거해주면서 센터 주도권을 천천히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제 lurker 두기 줄여주면서 일단 방일업이 안 됐는데도 marine이 방일업 안 된 많이 잡을 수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자리로서는
그래도 많이 잡았었죠. marine이 한 부대 정도가 그냥 싸우지 않은 상황에서 잡혔었거든요. 저 정도면은 lurker 두 기 배치해서 이득을 많이 봤다고 말씀드릴 수는 있는데 그 외에 부가적인 효과를 못 거뒀죠. 아무래도 stop lurker를 통해서 marine을 줄이고 센터로 나오지 못하게끔 겁을 주는 게 가장 큰 목표인데 센터를 나오는 걸 주저하지 않아요. 3탱크 타이밍 치고 나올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테란이.
그렇죠. defiler 땡기면서 hatchery 계속 늘려주는데 테란은 지금 2탱크 3탱크 이제 나옵니다. vessel까지.
자, 이러면서 vessel 타이밍에 이제 한번 치고 나오면서 테란이 다시 한번 이제 센터를 탈환을 하는 모습인데, 문제가 뭐냐면은 11시 가스멀티가 비교적 많이 멀어요, 지금. 그래서 가스멀티를 치는 것보다는 정면을 찔러야 되는데 consume 업그레이드가 지금 가장 큰 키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consume이 빨리 돼야 됩니다.
야, 일단 나갑니다. 지금 3탱크 와 나가는데 앞마당에도 SCV 도는 거 진짜 굉장히 많고 있거든요. 지금. 또 stop lurker.
아, 이번에는 그래도 stop lurker로 큰 피해는 못 줬고요. 자, 이러면서 지금 센터 주도권 잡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그래서 일단 디파 나오기 전에 주도권 잡으면서 피해를 줘야 되는 최창현 선수이고, 이동환은 디파 기다리면서 막아야 되거든요, 지금.
근데 테란이 모여있는 덩어리가 적어요. 지금 이건 아, 글쎄요. 최창현 선수 자원이 지금 1400, 1500이 남고 있거든요.
그렇죠. 돈이 많아요, 지금. 이러면 barracks를 더 늘리던지 아니면 factory 늘려주면서 체제를 전환을 하던지 해야 되는 최창현 선수인데 일단 돈이 진짜 일단 가쁘거든요.
아, 이건 좋은 의미의 갑부가 아니에요. 지금 당장에 멀티를 늘리고 있는 것도 아니고 late mechanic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중간 단계인 것도 아닌데 그냥 돈이 남고 있어요. 나태하다는 뜻입니다. 게임을 이길 자세가 약간 덜 돼 있다라는 의미예요, 이거는.
좋아, 일단 탱크로 계속 포격하면서 디파 나왔으면 결국에는 막힙니다. 이거는 swarm 뿌리고 lurker burrow 타고 탱크 siege mode 빼야 되거든요.
아, 최창현 선수 여기서 집중력 흐트러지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동환도 lurker burrow 안 탔습니다 지금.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오, Vessel!
저그 3가스에 피해를 하나도 못 준 상황에서 센터를 뺏겨버렸습니다.
아, 일단은 막혔습니다. 최창현 막혀 이동환 선수 이러면서 4가스 멀티 땡기면서 4가스만 보유만 된다면 울트라로 갈 수 있거든요 지금.
아, 지금 이 13분의 이른 시간에 저그가 센터의 주인이 되는 건 너무 저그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이제
네 번째 가스 멀티를 방해를 받지 않는다라는 의미예요, 이거는.
아, 이러면서 체제 전환 들어가죠. Late mechanic이 뭐야? Late 가면서 5barracks?
아, 이거는 큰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자원 관리를 못했다라는 증거예요.
그렇죠. 5barracks도 올려주면서 factory도 3개 더 추가시키고 4팩 5barracks인데 지금 build가 저그는 4가스 그냥 무난히 먹을 수 있고 dropship도 견제를 안 해주는 또 최창현이기 때문에 dropship으로 지금 이득을 많이 챙겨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dropship에 들어갈 틈도 잘 보이지 않아요. scourge 배치, overlord 배치 정말 완벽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동환 선수가 테란 대 저그전의 이해를 참 잘하고 있다라는 의미예요. 어떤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테란이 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카드가 뭔지 이해를 잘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센터를 그냥 저그가 너무 잘 먹었기 때문에 아, 테란으로서는 숨이 막힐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래도 vulture의 mine과 탱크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센터를 일단 다시 가져오면서 지금 멀티를 하나만 더 늘려줄 수 있다면 그럼 테란이 또 이제 시간 끌면서 알 수 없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저그가 뛰쳐나올 시간이 됐다라는 게 문제죠.
그렇죠. 나갑니다 지금 marine medic들. 근데 나갔지만 어차피 디파 있기 때문에 모든 데 못 들어가요. 들어갈 공간도 없고. 6시 mutalisk는 Great Spire가 있으면 그쵸, guardian 변태 견제. 예, 바로 guardian 변태하면서 견제입니다.
그렇습니다. 6시 쪽에 지금 뮤탈 미리 배치되어 있어요.
와, Plague. 야, Plague도 잘 뿌렸죠.
이게 이동환 선수가 게임 이기는 법을 잘 알고 있어요. 지금 다섯 번째 가스멀티 가고 있죠.
그쵸, 바로
공격 안 가면서 수비하는 게 정답이라는 걸 이미 파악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신은 그냥 공격 안하고 수비하면서 견제할 수 있으면 견제하고 자원 일단은 부유하게 먹어주면서 업글 돌리고 한방으로 밀어붙이겠다는 것 같고, build가 울트라까지 갔기 때문에 이거는 견제 이후에 울트라.
센터 주도권이 게임의 전부가 아니라는 걸 잘 이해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 이거는 late mechanic의 핵심은 마인을 통해서 센터의 주도권을 가져오고 압박을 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 두 가지가 다 쓸모가 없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저그가 운영을 해버리면은.
그죠. 가디언을 변태하면 또 골리앗도 뽑아야 되고 vessel irradi 있으면 irradi로 맞겠지만, 아, 근데 센터에 마인이 너무 안 깔려있고 마인도 제거 일단 저글링으로 잘 제거해주고 있거든요. 그냥 던지면서.
아, 글쎄요. 이거 너무 전반적으로 엉성한 late mechanic 운영입니다.
아, 역대박 개이득 봤죠. 저그가 이런 저글링 3개 주고 vulture 잡았으면 이득이고,
핵심이 저그가 미네랄은 소모하고 가스를 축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교전을 안 지고 있습니다.
아, 저글링들 일단 던지면서 마인 제거 계속하면서 이제 가디언, 아, 5시 견제까지. 이동환 견제 너무 잘하는데요.
역시 Shield Clan 선수 하나하나가 클래스를 입증을 하고 있어요.
걸쳐가지고 또 저글링들을 뭐 녹여주고는 있지만 <coughs> 어차피 저글링은 소모하는 거고, 이제 주력은 이제 울트라가 떠요. 그쵸, 떴죠. 이때 울트라가 4 방사 015 드랍까지 갑니다. 이러면서
최창현 선수가 지금 제법 기운 상황에서 이제 이 vulture 게릴라 같은 꾸준한 노력을 통해서 이제 게임을 역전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우주방어 태세로 막아야 됩니다. 계속 틀어 막아야 됩니다.
와, 지금 저글링들 울트라들 일단은 떴는데, 와, 지금 센터를 너무 마인이 많이 깔려서 저글링 하나씩 던져서 제거하면 되죠. 그렇죠. 이거 너무 잘 제거하는데요. 저글링 하나 잘 던지면서
Late mechanic을 정말 많이 상대해본 것 같습니다. 불필요한 소모가 없어요. 딱 해줘야 될 플레이를 진짜 이상적으로 잘 해주고 있습니다. 저그.
둘 다 burrow 하면서 견제. 그렇죠. 여기 가지만 일단 vessel irradi 걸면서 결국에는 맞거든요. irradi로. 근데 네오제이드가 한마디로 세 번째 멀티가 1500 가스밖에 없기 때문에 뭐 저그에게는 싫겠지만 너무 잘 먹고 있거든요. 진짜 이동환이 진짜 너무 잘 먹고 있어요. 진짜 병력은. 돈도 보세요. 최창 2,000원 있어요. 이동환은 돈이 없죠. 계속 다 쓰기 때문에 그 돈을.
모아놨던 가스를 이제 다 울트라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vulture 지나가다 러커에 그냥 싹 다 긁혀버렸고 견제를 해야 되거든요. vulture 가지고는. 마인 깔고 깡통 남은 것들은 견제하고.
최창현 선수가 지금 집중을 해서 factory가 더 늘어났어야 될 타이밍인데 상대 페이스에 말려서 지금 자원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야, 그리고 splash damage에 자신 SCV까지 터트려버렸고, 아, 병력 쭉쭉 나옵니다. 이제는.
이러면서 6시 drop까지 준비가 되고 있거든요. 6시 방어가 지금 그렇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아직.
그렇죠. 본진으로 그냥 갑니까? 하이패스? 하이패스 drop.
본진 패스 굉장히 좋습니다. 자원적인 여력에 어떤 영향을 줄지 모르겠는데
와, 울트라 6기.
상대 멘탈 흔들어주기에 가장 좋은 위치예요, 지금 본진 drop은.
저거는 이거 막혀도 그만이거든요. 막혀도 병력 보세요. 토 나옵니다. 토. 다 노란 점으로 쭉쭉 물들였고 지금.
야, 이러면서 지금 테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추가 네 번째 command를 띄워버립니다.
아, 너무 그쵸. 쭉쭉쭉 그냥 지지 받아내면서 스코어 3대1 매치포인트 가져가는 Shield Clan의 이동환 선수입니다. 야, 이동환.